자, 지금 시간이 2023년 6월 7일 수요일 오전 9시 21분입니다. 예, 곱버스 2455원, 분기봉 계속 하단선 아래 있고, 예, 월봉은 하단선 아래로 내려갔고, 예, 주봉은 볼펜 타고 다시 내려가고 있고요. 일봉은 저가를 깼고, 자, 양봉 날 때까지예요. 저가 깨지면 소용없습니다. 자, 분기봉, 예, 다 저가를 깨고 가잖아요. 예, 다 저가를 깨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봉이 양봉이 나든 일봉이 양봉이 나든 전봉이 양봉인데 저가 깼으니까 무의미해요. 그래서 일단 일봉이 다시 양봉 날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예, 매수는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아, 금액 봐야죠. 자, 개인이 813억 매도, 외국인이 256억 매도, 기관이 1106억 매수입니다. 외국인 선물을 3106억 사고 있어요. 예, 개인이 현물 팔고 외국인이 선물 사고 있는 거니까, 예, 아직까지도 자금은, 예, 상방에 유리하게 집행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